와! 와! 아, 서브 good! 맞춰라! 아유! 나이스 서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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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있어 있어! 공바 공바! 뒤에 뒤에! 야! 야! 됐어! 됐어! 뛰어 뛰어! 앉아 앉아! 와! 자, 자, 자! 나이스 뭐야! 한 차례 한 차례!
아 없어 없어. 바로 바로 바로.
앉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야! 공바! 가자! 아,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서브! Good, good!
네트 네트. 자, 자! 나이스 뭐야? 붙었다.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굿. 됐어. 고. 있어 있어 있어. 자, 자, 자. 아, 굿서브다.
네, 여성부 결승은 육 코트에서 하겠습니다.
와! 됐어, 됐어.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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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와!
아, 진짜, 진짜.
빨리! 왜?
아, 있어, 있어.
나이스 비. 야야. 바운드 바운드. 나이스.
왔다 왔다.
넘겨 넘겨.
아 분위기 올려 분위기.
자, 자, 자. 나이스 워. 바운드.
얘기하는 거 들린다 우리하고.
바운드 있어. 아! 있어 있어 good.
가자 여기 보자.
있어 있어. 와. 페이스 봐. 있어 있어. 야! 야 멀어. 넘어 넘어.
점프 내려.
와. 자, 자, 자. 나이스 서브. 길어 길어. 좋아. 와! 나이스 서브. Good, good.
위로 위로 위로.
어, 구. 와! 자, 자, 자! 나이스. 쏠았다, 쏠았다.
나쁘지 나오세요.
쏠아! 와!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자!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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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경상남도 조성현 국장님, 경상남도 조성현 국장님 보문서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 앞에.
잠깐만
가운데 가운데.
야, 파운드!
나이스 파운드!
아, 나이스!